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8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오늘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 솔직히 지난 새벽 저는 법정이 된 것을 무척 후회했습니다. 제가 이재명의 구속영장을 기각한 유창훈 판사를 의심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판사 한 명, 한 개인이 잘못된 잣대가 정의를 왜곡하고 나라를 파탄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재명이 어제 법원에 도착해서 차량에서 내려 걷는 모습을 봤을 것입니다. 지팡이를 짚고 한 손으로는 우산을 들고 힘겹게 걷는 모습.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는 것은 장담하건대 연출입니다. 이 처절한 모습, 처량한 모습이 연출된 위장이라는 것입니다. 건강한 청년이라도 24일간 단식을 했다면 이틀 만에 이렇게 일어서서 걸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이재명은 평소 쇼맨십도 대단했습니다. 그런 이재명이 사람들이 부축도 마다하고 불편한 몸으로 한 손으로는 우산을 쓰고 남은 손으로 지팡이를 짚고 비틀대며 걷는다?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합니까? 그가 정말 결백하다면 굳이 이런 연기를 해야 했을까요? 검찰은 백인동 개발비리 사건을 두고 성남도시개발공사를 배제해서 민간에게 과도한 이익을 몰아줬다며 배임죄를 적용했습니다. 그런데 배임이 아니라도 토지 용도 4단계 상향이라든가 그리고 100% 임대 조건을 90% 일반 분양으로 변경한 것은 문재인 정권이 정가의 보도처럼 휘둘렀던 직권남용이 아닌가요? 영장 담당 판사 유창훈은 백인동 개발 비리에 이재명이 관여했다는 상당한 의심이 든다고 했습니다. 모든 결정권은 성남시장이 쥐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면서도 유 판사는 직접 증거는 없다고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 백인동의 온갖 특혜는 이재명과 하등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까? 영장을 기각하면서 붙였던 면피용 발언으로는 너무 구차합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은 이화영이 법정에서 한 진술까지 제출된 것으로 압니다. 그런데도 유창훈 판사는 왜 이재명을 구속하는데 부담을 느낀 걸까요? 만약 평범한 사람이 이 정도의 범죄 혐의를 받고 이 정도 입증이 됐는데도 구속영장을 기각할 판사가 있겠습니까? 저는 없다고 확신합니다. 몇십 년 법을 파묻고 살아왔지만 단언컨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의 범죄는 굳이 대장동 게이트까지 가지 않더라도 그를 구속할 사유는 차고 넘칩니다. 유창훈 판사는 압수된 녹음 파일이 제출되어 증거가 명확한 위증교사만 이재명의 범죄로 인정했습니다. 저는 다시 묻고 싶습니다. 과거에 이만한 혐의를 받는 피의자가 구속되지 않은 적이 있었습니까? 권순일 김만배의 재판거래로 의심받는 공직선거법 위반부터 이재명에게는 남들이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법률적인 행운을 연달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까? 이런데도 한동훈 장관이 기자들에게 한 말처럼 영장기각이 죄가 없다는 것은 아니다. 이 말 한마디로 그냥 답답한 가슴을 참으며 넘어가야 되는 것입니까? 벌써부터 법조계와 언론계에서도 온갖 소문이 나돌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창훈 판사가 권순일의 직계 후배라는 말 같지 않은 루머까지 있습니다. 물론 그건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 이 나라 사법부는 이처럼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렇게 잃은 신뢰는 다시는 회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유권무죄, 무권유죄 같은 말과 함께 말입니다. 무참하고 무참한 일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백현동 개발 비리와 쌍방울 대북송금에 연루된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면서 헌정사상 처음으로 야당 대표를 구속하려던 검찰의 계획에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국민의힘과 법조계 일각에서는 검찰이 보완수사를 한 뒤에 영장 재청구를 할 것을 요구합니다만 다른 특별한 증거가 나오지 않는 한 검찰은 추석 연휴를 지나면 이재명을 불구속 기소해서 백현동 개발 비리와 쌍방울 대북송금 수사를 마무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두 사건을 합해 전직 국회의원이자 부지사를 비롯해 20명이 넘는 사람들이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사건의 여러 특혜를 결정한 사람으로 게이트의 정점에 있는 이재명은 유유히 빠져나왔습니다. 적어도 구속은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유창훈 판사는 27일 오전 2시 넘어 구속영장을 기각하면서 위증교사 혐의는 소명되는 것으로 보인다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 필요성 정도와 증거인멸 염려의 정도 등을 종합하면 불구속 수사의 원칙을 배제할 정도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참 말은 복잡합니다만 쉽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나는 구속하기 싫다. 만약 그가 영장을 발부할 생각이었다면 중형이 예상되는 범죄가 충분히 소명되었다. 이 한 줄로 충분했을 것입니다. 도대체 그는 오전 10시 7분경부터 오후 7시 23분경까지 무려 9시간 16분 동안 진행된 영장심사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이 9시간 16분은 서해 해수부 공무원 피격 사건을 은폐한 혐의로 작년 12월에 구속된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이죠. 이 서훈을 심사했던 10시간 5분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긴 영장심사였습니다. 그 영장심사에서 흘러나온 얘기는 이렇습니다. 검찰은 백현동 개발 비리와 관련해 이재명이 성남시 공무원들에게 부당한 업무를 지시했다고 주장했고, 쌍방울 대북송금에 대해서는 이재명이 이화영 등으로부터 대북사업을 직접 보고받은 정황 등을 공개했다. 이재명 변호인은 이렇게 맞받았다고 합니다. 검찰이 1년 반에 걸쳐 광범위한 수사를 한 만큼 더는 인멸할 증거가 없고 법리상 죄가 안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증거인멸 우려까지 갈 필요도 없다. 이재명도 여러 차례 검찰 주장을 직접 반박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번에 검찰이 구속영장이 발부될 것으로 믿은 데는 26일의 영장실질심사에서 이재명이 이화영을 회유하는 데 개입한 정황 등을 새로 공개하며 증거인멸 우려를 강조하는 것이 먹힐 것으로 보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나 유창훈 판사는 27일 오전 2시 23분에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며 매몰차게 처벌했습니다. 유창훈이 쓴 표현이 이렇습니다. 위증교사 및 백인동 개발사업의 경우 현재까지 확보된 인적 물적 자료에 비추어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문제의 대북송금 사건에 대해서도 이렇게 썼습니다. 피의자 이재명의 주변 인물에 의한 부적절한 개입을 의심할 만한 정황들이 있기는 하나 피의자가 직접적으로 개입했다고 단정할 만한 자료는 부족하다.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결국 유창훈이 이 한마디로 검찰은 의외의 패퇴를 했습니다. 검찰은 이날 검사 10명을 투입해서 약 500쪽의 프레젠테이션 PPT로 구속수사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변호인이죠. 박균택 전 고검장 등 6명의 변호인은 약 150쪽 분량의 PPT로 맞섰습니다. 유창훈이 말한 피의자 이재명의 주변 인물에 의한 부적절한 개입을 의심할 정황은 이렇습니다. 수원지검 수사팀은 이재명의 신모 전 경기도 평화협력국장 현재 수감 중입니다. 이 신모를 통해 대북 송금 의혹의 핵심 인물인 이화영을 회유한 정황을 새로 공개했습니다. 이재명은 앞서 검찰 조사에서 대북사업 실무를 맡았던 이 신모에 대해서 하위 직원이라서 모른다고 진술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진술과 달리 검찰은 이날 법정에서 지난해 11월 안부수 현재 수감 중인데 아태평화교류협회장이라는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이 안부수가 체포된 다음 날 이재명이 신모 전 국장으로부터 이화영의 부인 백모 등의 연락처를 건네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이 백모는 얼마 전에 법정에서 이화영에게 정신 차리라면서 고함을 질렀던 여성입니다. 검찰은 또 이 민주당 관계자들이 이화영을 면회하면서 이재명이 관여하지 않았다는 내용의 이른바 옥중서신을 요청하는 정황이 담긴 녹음 파일을 법정에서 재생했습니다. 이쯤 되면 미국으로 말할 것 같다면 사법방해죄가 확실히 증명이 된 것입니다. 또 대북송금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이재명의 지시로 윤모 당대표실 정무조정 부실장이 경기도 공문을 불법 유출한 정황도 파악했다고 합니다.
검찰은 영장심사에서 이런 내용들을 공개하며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지금 또 진행 중인 노골적인 사법방해 시도 등을 고려하면 향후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도 집중적으로 회유와 압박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자 이재명 측은 이미 진행 중인 관련 재판을 통해 관련자들 다수의 법적 증언이 확보가 됐고 문건이 유출됐다고 해서 증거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취지로 맞섰습니다. 또 대북사업은 이화영의 전결이라며 검찰이 회유와 압박을 통해 이화영의 허위 진술을 얻어냈다는 주장을 계속했습니다. 과연 100억이 넘는 돈이 가는 대북사업이 이화영의 전결사항이었겠습니까? 헌정사상 처음인 제1야당 대표의 영장심사는 결국 이재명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제 이재명은 구속을 면하면서 검찰은 역공을 받게 됐습니다. 벌써부터 민주당에서는 정치검찰의 과잉수사 혹은 정치탄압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윤 대통령이 적폐청산 차원에서 진영과 진영의 싸움으로 몰고 가지 않는 한 검찰이 정자동 호텔 특혜 등 남은 수사에도 동력은 떨어질 것입니다. 검찰 수사에 보이지 않는 제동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언론은 추석 연휴 이후에 불구속 기소를 끝으로 일단 이재명 관련 수사는 일단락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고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정자동 개발 비리도 엄청난 초대형 사건입니다. 어떻든 유창훈 판사는 결과적으로 이재명 편에 섰습니다. 서울중앙지검 관계자는 27일 이렇게 유창훈 판사를 질타했습니다. 단지 정당 대표 신분 때문에 증거인멸이 없다고 적시한 건 사법에 정치적 고리가 있는 건 아닌지 우려가 있다. 말하자면 정당의 대표로서 공적 감시와 비판이 대상이 되는 것을 증거인멸 우려를 배척하는 근거로 삼았다는 것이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대표가 다들 지켜보고 있고 감시 대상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증거를 인멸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판사가 했던 겁니다. 결정문에서 말입니다. 자, 검찰이 말입니다. 경기도지사 시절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실제 위증교사가 이루어져 증거인멸이 현실화했고, 수사 과정에서 동일한 방식으로 담당 공무원 회유 정황도 확인됐다. 게다가 이번 영장 청구서의 위증교사는 무죄를 받기 위해 허위 프레임을 만든 다음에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서 허위 증언을 강요했고 결국 무죄까지 선고받은 매우 심각한 사법방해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검찰이 말입니다. 사안의 심각성을 고려할 때도 당연히 구속영장이 발부돼야 한다고 보고 있다. 검찰은 더 나아가 위증교사뿐 아니라 대북 송금 사건은 물론 백인동 사건 혐의도 사실상 소명된다는 판단을 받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이 이재명이 대북 송금 과정에 관여했다는 취지의 이화영 진술의 임의성을 인정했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 관계자는 백인동 사건 역시 담당 공무원들이 이재명 시장의 지시 없이는 토지 용도 변경 등의 특혜를 제공할 수 없는 특수성을 고려할 때 법원 판단은 기각이라는 결론에 맞춘 수사적 표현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럼 이재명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자신의 모든 것을 앗아갈 구속위기에서 기사회생을 한 이재명은 이제 내년 총선을 앞두고 아주 의기양양해졌습니다. 본격적인 친정체제 구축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일부 언론에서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재판을 받으러 가야 하니 그것도 그렇게 만만치 않을 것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한편 언론은 비명계 숙청 바람이 불 것이라고 썼습니다. 이재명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경우 비명계가 공천에서 탈락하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벌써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재명 체포동의안에 대한 가결 투표를 해당 행위로 규정을 했는데 이제 비명계 의원들에 대한 색출과 그리고 파문을 두고 당 내용은 아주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북 사업이 부지사 전결사항이었다고 하자 유창훈 판사는 이재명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대북 사업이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래도 보고를 받았다고 보는 게 상식적이지 않냐. 이재명은 우리가 익히 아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중요한 사안이면 기억을 하고 챙겼을 텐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글짝은 이재명이 15분가량 한 최후 진술에서 나왔습니다. 한 푼의 이익도 취하지 않았는데 대장동 개발 이후 세상의 공적이 되어버린 것 같다.
그도 진실에 겁이 났던 겁니다. 이재명은 이처럼 세상을 무서워하지만, 그런데 나는 이재명이 무섭습니다. 더 기막힌 말은 그가 석방된 뒤에 한 말입니다. 상대를 죽여 없애는 전쟁을 멈춰야 한다. 오늘 여러 방송에서 이 말을 다시 설명하더군요. 상대를 가장 야비한 방법으로 죽여온 자가 느닷없이 상대를 죽여 없애는 전쟁을 멈춰야 한다면 과연 그 말을 믿어야 하는 것인가요? 저는 정말 이재명이 무섭습니다. 지금까지 전책이었습니다.